네, 안녕하세요. 플로리스트 김숙진입니다. 예, 제가 지금 45유로짜리 꽃다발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, 제가 오늘 소재 없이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다시 풀어서 소재를 같이 해서 꽃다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희가 소재를 쓴 이유를 <laughs> 말씀드리면서 일단 소재 없이 제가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딱 45유로치인데, 예, 이따가 소재를 쓸 때는 꽃을 몇 송이 뽑아야 합니다. 예, 눕혀놓고 얼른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장미하고 퐁퐁스, 크리산템, 바드넬ken, 게아미니, 클레마티스 이렇게 이제 여러 소재 종류로 색은 분홍색, 보라색, 하얀색을 손님이 원하셨습니다. 예, 제가 이따 또 원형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원형으로 만들고 꽃 크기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저희가 여기 많은 꽃집이 거의 80%를 소재를 많이 사용하고 그 가격의 크기가 그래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, 예, 소재를 <laughs> 왜 쓰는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, 예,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봅니다. 그리고 소재도 요즘은 가격이 싼 것도 아니에요. 만만치 않아요. 가격이 예쁜 소재는. 하지만 소재 몇 개를 놓고 하다 보면 또 꽃이 또 그만큼 또 작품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? 예, 예쁜 소재를 같이 잘 배치를 해주시면 꽃도 살고 소재도 살고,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게 뭐냐면 소재는 꽃보다 더 오래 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소재랑 같이 꽂아놨을 때 꽃이 몇 개가 혹시 시들더라도 바로 눈에 띄지 않아서 오래 간다는 그런 착시 현상을 일으킬, 그러니까 <laughs> 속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현상도, 예, 일어납니다. 예. 그리고 이게 45유로치인데 이제 물론 소재를 아무것도 쓰지 말고 하시라는 분도 가끔 있습니다. 그러면 그것은 이 크기를 손님이 감수하시는 거죠. 예. 그렇지만 거의 많은 분들은 선물용으로 쓰시기 때문에, 예, 조금 크기도 중요시, 예, 생각하십니다. 물론 그냥 꽃만 이렇게 보면 예쁘기도 하죠.
예. <laughs> 이게 45유로 꽃만 넣은 꽃다발입니다. 예, 바로 그러면 다시 소재를 넣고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서 제가 6유로에서 7유로 소재비를 계산하기 때문에, 예, 오, 하나 잊어버렸었네. 꽃을 몇 개 빼겠습니다. 3, 4, 예, 이렇게 빼고 지금 7유로 뺐습니다. 예, 그럼 이 7유로를 소재로 계산하면서, 예, 바로 선물용 45유로짜리 다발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예, 겨울이라서, 예, 겨울 소재도 같이 쓰면서 피토스, 예, 조금 오늘은 큰 잎사귀를 좀 구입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 꽃이 시들면 손님분들이 이 소재는 간수하셨다가 또 새로 꽃만 몇 송이씩 사서 이렇게 바꿔 놓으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. 예, 이거는 thymian 허브 종류죠. 예. 와, 장미 너무 예쁘게 피고 있네요.
리시안투스, Eustoma, Germini, 퐁퐁스 크리산템, 클레마티스, 예, 이 정도 크기가 나와야 합니다. 이 가격에. 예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